Thank you watching again. 자, 오늘은 아침에 제가 아침에 일찍 좀 일어나는데 아침에 일어나는 분들이 아침에 일어나서 TV를 보거나 이메일을 보거나 이러면 안 되시고 아침에 하는 의식 중에 하나 제가 뭘 하는가 하면 이 affirmation이라는 이 단어입니다. Affirmations. 이게 보니까 매일 아침에 하는 자기만의 의식을 얘기하는 겁니다. 거기에 자기한테 자기가 어떻게 자기가 자기한테 어떤 소리를 할 건가. 이 책은 제가 최근에 미국에서 도착한 책인데 222 Prosperity Affirmation. 자, 앞으로 내가 번창하기 위해서는, 성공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나. 제가 한 5년 전에 모든 걸 날리고 나서 깨닫고 다시 제가 <laughs> 자, 제가 다시 세상에서도 부자가 되기 위해서 이런 책을 아주 관심을 가지고 구해서 읽고 있는데 이런 겁니다. 제가 아침에 보면 한 문장만 딱 소개는 이게 222가지의 그 문장이 아주 적극적인 문장이 나온다 그 얘기인데 딱 98번에는 Every day and in every way I get attract more and more wealth. 나는 매일 아주 다양한 방법으로 많은 부를 나한테 끌어온다. 이렇게 긍정의 말을 저는 이제 영어나 일본어를 좋아하니까 우리말보다는 이렇게 영어로 나 자신한테 소리를 내서 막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 이게 subconscious, 잠재의식에 들어가서 그대로 실천이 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귀중한 아침에 하는 행사가 이 책입니다. 일본의 작가가 친 책인데 感謝の習慣がいい人生を作る. 감사의 습관. 매일 아침에 일어나면 저는 감사할 사람이 아주 몇 사람이 있습니다. 제가 5년 전에 제가 아파트 있고 재산이 쟁쟁할 때는 수많은 사람이 저를 만나왔는데 세상에 물건이 없어지니까 전부 멀어졌습니다. 가장 가까운 사람도 다 멀어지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그 어려운 가운데 저를 지탱을 해준 사람들이 있습니다. 세상에서도 그 어려운 가운데도 떠나지 않고 저를 지탱해 준 사람들이 있었어요. 자, 그 사람들에 대해서 감사하고 제일 감사하는 것은 자기를 지켜주는 God한테 감사라는 겁니다. 이렇게 보면 感謝することとすると人間関係が良くなる。感謝すると幸せになる。感謝すると人生がうまくいく。 감사하게 되면 모든 것이 얽혀졌던 모든 것이 풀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감사한다는 대상을 사람에서부터 여러분 각자를 지금 support 해주는 어느 누군가가 가장 가까운 사람에서부터 전혀 나하고는 개인적인 관계가 없는데도 멀리서 나를 응원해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거꾸로 그 사람들한테 수없이 감사하는 마음을 저 같은 경우 하얀 종이에 매일 그분들의 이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메모를 하면서 이름을 쓰면서 감사를 합니다. 그 다음에 주변에 병으로 고생한다든지 남을 위해서 감사를 할 때 내가 축복을 받는다. 그 원리죠. 그 다음에 대표적인 제가 이 목사님 책을 즐겨 읽는데 이게 조엘 오스틴 목사님입니다. 텍사스에 있는 성경을 가리키는 학교에 간 적도 없는 목사님이 세상에 미국에서 제일 큰 교회를 하는데 이분의 글을 읽으면 어쩐지 저하고 잘 들어맞습니다. 근데 이분이 항상 책 seven 항목에 굉장히 함축되어 있는 글들이 있는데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Enlarge your vision. 비전을 항상 크게 하라. Develop a healthy self-image. Self-image를 명확히 건강한 self-image를 개발해라. Discover the power of your thought and words. 당신의 생각과 하는 말이 어마어마한 파워가 있다는 사실을 깨달아라. Let go of the past. 과거는 잊어버려라. Find strength through adversity. 고난을 겪을 때 그때 바로 힘을 God으로부터 받아라. Live to give. 주는 삶을 살아라. 받는 삶만 살지 말라. 마지막으로 choose to be happy. 행복을 선택하라입니다. Thank you for watching.